야, 저거 왜 저래? 어, 이거 좀 문제가 심각한 것 같은데? 방송국어 다 죽이라? 아니, 안 죽이는 게 안 돼 지금. 어, 팔체 걸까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팔로우 챗 어떻게 걸어? 아, 기다려봐. 어, 야, 야, 이거
일단 나무위키에서 규고탕목 정독하면서 대응책을 찾아볼까요?
어, 어, 팔체시. 아, 지금 내가 컴퓨터 이거 권한이 사라졌어. 아, 이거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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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게 안 눌려. 왜 이러지? 이게 안 눌려. 아, 껐다 켤게. 어, 일단 껐다 켤게, 얘들아. 어, 오케이, 오케이. 껐다 켤게.